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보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상당히 인기가 있는 크루즈 보트인 씨레이 이백팔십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장 앞에, 제일전시장 매장 앞에 굉장히 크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배들이 지상에 있으면 굉장히 커 보이죠. 근데 실제로 바다에 나가서 보면은 아, 좀 작아 보이죠, 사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보트는 이천오 년도 씨레이 이백팔십 썬댄서 모델입니다. 아마 배를 조금 보신 분들은 이 씨레이 모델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만큼 씨레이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많은 다른 사람들이 타고 있는 그런 보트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씨레이 이백팔십 아마 저희가 어, 소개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오늘은 내외부에 대한 자세한 좀 설명을 먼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트는 이십팔 피트 보트입니다. 그 엔진은 어, 머크루저 오 점 영, 엠피아이 오 점 영 엔진, 즉 이백육십 마력 두 개가 달려져 있어요. 그리고 stern drive는 알파 원입니다. 그래서 총 엔진 마력수는 오백이십 마력입니다. 그래서 씨레이 이백팔십의 좀 특징 중에 하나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십팔 피트급 보트들 one 엔진짜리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이 배는 또 엔진이 두 개이기 때문에 출력면에서도 굉장히, 어, 좋죠. 그래서 속도도 굉장히 잘 나고 바란스 맞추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cockpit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cockpit은 좌우에 있는 뭐 알피엠 게이지라든가 연료 게이지, 각종, 각종 경고등이 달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은, 어, 이번에 국내에서 다른 로렌스, 어, 엘리트 티아이 투 나인 구 인치가 달려져 있습니다. 어탐기도 같이, 어, 복합적으로 쓸 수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그래서 핸들은 옵션 핸들로 저희가 바꿔놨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시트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이거 오리지널 시트입니다, 지금. 자, 시트를 저희가 이제 교체하지 않은 경우는 원래 전주인, 미국에 있는 전주인이 굉장히 시트를 깨끗하게 썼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교체할 필요 없이 저희가 세척으로 전문 세제 가지고, 어, 세척만 하고 그 다음에 약품을 좀 발라놨는데 굉장히 깨끗해요. 그래서 당분간은 교체 없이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백팔십 지금 현재 이 cockpit을 좀 보시면, 어, 이십팔 피트 중에서는 굉장히 잘 빠진 구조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어, 청수, 청수죠. 청수 쓰는 싱크대, 그 다음에 스토리지들, 아까 스토리지, 그 스토리지 안에는 아이스박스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테이블과, 어, 접이식 테이블, 그 다음에 지금 나와 있는 시트 배열들, 이 배열들이 굉장히 좀 뭐랄까 깔끔하고 굉장히 좋죠, 공간성이. 아, 그 다음 이제 위에 보시면 요 위에를 우리 bimini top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어, 그 bimini top의 앞에 있는 이런 비닐이죠. 비닐인데 이건 스트라다 그라스라는 이제 아이젠그라스 계열이에요. 그래서 이 일반 비닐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가예요. 만드는 것도 좀 까장까장하고 실제로 이제 가격도 굉장히 비싼 겁니다. 그래서 노후가 되면 이제 교체를 하고, 지금 보시면, 어, 이 앞부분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가져온 그대로 미국 내 오리지널 그대로 상태고요. 뒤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교체를 했어요. 어, 삼십 게이지 스트라다 그라스 삼십 게이지 정품을 가지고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출고하기 전에 지퍼라든가 이 똑딱이 단추 같은 경우도 지금 안 좋은 부분들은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배를 가져왔을 때 일반인들이 가져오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신경이 쓰여요. 별거 아닌 것 같죠. 이렇게 똑딱이, 지퍼, 이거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닌데 이런 지퍼들을 실제로 국내에서 구하기가 어려워요. 미국에서 이베이나 이런 통해서 가져와야 됩니다. 일반 국내산을 쓰게 되면 바로 녹나버려요. 볼 거 없습니다. 일주일 안에 벌써 녹물이 하, 노랗게 흐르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정품을, 아, 좀 가격이 비싸요. 보통 똑딱 단추 하나에 구백 원씩 하는데 세트가, 그런 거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걸 찝어주는 기계나 공구들도 일반인들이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많아서 저희 스타보트한테 이렇게 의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스타보트 자체에서 시트라든가 똑딱이 단추 이런 것들에 대한 자재, 그리고 저희가 세일라이트 국내 딜러기 때문에 그런 자재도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지금 현재 부족한 부분들은 다 메꿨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젠그라스와 그 다음에 모기장도 잘, 어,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씨레이 이백팔십은 지금 뒤에 배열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카펫도 오리지널 카펫입니다. 그래서 원래 카펫이 없-, 없고 바닥 상태가 안 좋으면 저희가 하고 있는 그 스펀지 말고 누티크를 이제 제작할 수도 있는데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이 상태로도 지금 촉감도 굉장히 좋고 마린 카펫이라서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자, 그러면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십팔 피트라는 걸 감안을 하면 굉장히 좀 알찬 구조, 카펫도 그랬지만 실내 구조도 알찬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크루즈 보트, 지금 이제 썬브리즈 모델들이죠. 일반적인 모델들은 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다 플랫폼 자체는 다 아, 플로어 플랜이라 그러는데 바닥은 다 이렇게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 부분을 어떻게 좀 아기자기하게 꾸며놨느냐, 고급스럽게 꾸며놨느냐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 내부 시트가, 어, 이 시트 자체가 원래 천이었는데 아무래도 중고를 사셨어도 여기서 누워서 잘 텐데 보통 이제 천을 쓰시긴 좀 그래서 아예 시트를 레자로 해가지고 실내용 레자로 해서 바꾸어서 지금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티비인데, 기존의 티비는 옛날 티비겠죠. 당연히 이천오 년식이니까 굉장히 오래된 티비인데 이 티비는 제거하지 않았어요. 이 티비를 제거하면 조금 지저분한 공간이 남을 것 같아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티비를, 안드로이드 티비죠. 안드로이드 티비를 두 대를 장착했어요. 선주님께서 두 대를 장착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두 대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핸드폰과 연동을 해서 여러분께서 구글 플레이나 아니면 넷플릭스, 유튜브 등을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역시 냉장고, 그쵸? 냉장고, 전자레인지, 싱크대, 그 다음 스토리지들, 이런 것들이 참 잘 구성되어져 있죠. 이 안쪽에는 이제 침실, 메인 침실로 쓰고 있고, 뒤에 이제 또 보조 침실이 있어요. 테이블인데 이 테이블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지금 보시는, 어, 요, 이거, 요걸로 인해 가지고 내려놓으면 이제 여기가 또 침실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자체가 지금 침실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등이라든가 등도 전부 저희가 엘이디로 바꿨어요. 그래서 기존의 등들이 이제 백열등들이 좀 밝지 않아서 저희가 전부 엘이디 등으로 전부 교체를 했습니다. 바닥 카펫 상태도 오리지널이에요. 굳이 손댈 게 없어서 그냥 전문 세제를 통해서 저희가 세척만, 세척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배에는 당연히 이제 에어컨이 잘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 에어컨 상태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바다에 나가셔서도 그렇고 뭐 마리나에서도 시원하게 에어컨 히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화장실 한번 볼까요? 자, 화장실은 조그맣죠? 조그맣게 이제, 어, 아담한 화장실과 세면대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 세면대를 이용해서 또 이제 샤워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환기창이 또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되게 좀 아담하죠? 사이즈가 이십팔 피트이기 때문에 그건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쪽을 한번 보면 침실이 있어요. 침실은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어, 두 명 정도 잘 수 있는 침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배전판들, 여기 보시면 이 배를 컨트롤 해주는 배전판이죠. 컨트롤 판넬입니다. 그래서 에어, 여기는 에어컨, 그 다음에, 어, 백이십 볼트를 사용하게 되는, 그럼 미국에 온, 미국의 볼트 수는 백이십 볼트고 한국은 이백이십 볼트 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저희가, 어, 복권 트랜스라 그래가지고 의뢰를 해서 만들어 가지고 이 자체에다가 심어줍니다. 그러면 한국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오면 이 자체는 전부 다 그 백이십 볼트를 쓸 수 있게끔 좀 만들죠. 그 십이 볼트는 그대로 쓰고 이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에어컨이라든가 스토브, microwave, water heater, 즉 온수기, 그 다음에 에어 컨디셔너, 뭐 여러 가지 캐빈 라이트 등이 잘 구성되어져 있는 그런 보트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비기너들이 처음 이제 cruising을, 낚시보트가 아닌 크루즈 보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선택하시는 사이즈가 이십오에서 이십팔 정도 됩니다. 삼십 피트가 좀 넘어가면 조금 사이즈가 커지죠.
근데 그 중에서도 엔진이 두 개 있는 케이스가 많이는 없습니다. 씨레이 이백팔십 같은 경우는 이제 엔진이 두 개죠. 그래서 엔진이 두 개인 경우는 이제 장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엔진 하나보다는 어, 실제적으로 관리 비용 자체나 기름이 더 많이 먹겠죠. 근데 장점은 또 엔진 하나가 고장 났을 때는 또, 어, 또 하나 가지고 또 들어올 수도 있고, 그 다음 바란스적인 면에서도 엔진 바란, 엔진, 트림 탭을 갖다가 바란스를 맞춰서 가기 때문에 상당히 빠르고 굉장히 배가 직진성이라든가 바란스 면에서는 굉장히 우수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보트를 이제 cabin cruiser라고 그러죠. Cabin cruiser라고 하는데 캐빈이 안에 있고 이제 cruising을 할 수 있는 그런 보트를 cabin cruiser. 특히 이제 몇 박 며칠을 하기에는 사이즈가 좀 적기 때문에 이런 보트는 이제 데이 크루저라고 하기도 합니다. 지금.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선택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 바로 씨레이 이백팔십입니다. 오늘 현재로 보시면, 어, 데이 크루저로 해가지고 현재 두 대의 보트에 데이 크루저가 있습니다. 어, 이십사 피트, 이십오 피트급의 데이 크루저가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문의 주시고 많이 오셔서 배들 구경하러 오세요. 칠월 말부터 팔월, 구월 달까지는 이 크루즈 타기가 굉장히 좋은 시기가 옵니다. 이때 여러분 한번 크루즈 타시고 바다에 나가서 한번 가족들과 지인들과 같이 멋진 추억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스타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